안녕하세요. 모델리스트 봉파리 모봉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오늘 최고급집 샵에서 문을 닫아서 오늘 또 급하게 내려왔습니다. 이 봉파리가 이 3만원씩 4, 5만원씩 하는 이 티들을 이 봄 상품입니다. 다 예, 국산이고 무조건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먼저 뛰어오는 놈 무조건 만원씩 다 드리겠습니다. 매장에서는 최하가 25,000원 울로 3만원씩 다 하는 옷들입니다. 66 사이즈 되시는 분들은 마네킹가 하시면은 딱입니다. 자, 무조건 만원씩 다 들어가겠습니다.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장에서 다 4, 5만원씩 하는 거 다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조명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서울의 블랙이라고 고급 옷집에서 나온 옷들입니다. 최고급이고 하여간 최고급이고 3만원 알로 티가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빨리 하고 싶은 분들은 내일부터 전화로 영상통화로 주문하세요. 자기의 사이즈 5667788 그리고 허리 사이즈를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뽑아 드리겠습니다. 다 스판이 되기 때문에 나는 딱 붙는 걸 좋아한다, 할랑한 걸 좋아한다, 기장 긴 걸 좋아한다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다 뽑아 드릴 수 있습니다. 도매도 이 가격에 나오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봉파리가 코피가 터지는 안이 있어도 서울의 블랙이라고 최고급 샵 옷을 국산 티를, 국산 바느질, 국산 원단 이 티들을, 이 청바지도 다 국산입니다. 스판 다 되고 예. 다 만원씩 드리고, 여기는 지하도에서 최고급집 옷인데 문을 닫아 가지고 또 만원씩 드립니다. 여도 다 3만원 알로는 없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하실 거 없이 티는 다 있습니다. 원피스도 있고 티도 있고 다 있습니다. 치마도 있고 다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모봉을 꼭 구독하시면은 제가 또 전직 라이브 가수라서 한 번씩 라이브 실시간 생방송을 합니다. 그때 들어오시고 또 대구 대신 지하상가로 여기가 대구 대신 지하상가 가열 1호인데 여기로 찾아오실 분들은 바깥에서 울고 불고 뺑뺑이 아무리 돌아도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바깥에 여자하고 절대 눈을 안 마주칩니다. 눈을 딱 마주치려면 안으로 돌아와야 되고, 안에 들어오시면 경수씨 유튜브 보고 왔어요, 구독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티를 원래 안 입혀드리는데 구독자분들은 티를 다 입혀드리겠습니다. 입혀드려 가지고 팔 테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내일부터 뛰어오세요. 정말 힘들게.